이명박근혜 통틀어서 가장 오랜 시간 동안 보훈처장을 했던, 만 6년 넘게 했던 보훈처장 누구요?
피우진.
아니요.
아니, 그 이름 기억하고 싶지 않아서 지워버렸더니 기억이 안 나네요, 진짜.
<laughs> 박승춘 보훈처장이 이제 가장 먼저 잘린 고위공무원이에요. 알고 보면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자의로 그만뒀건 잘렸건 간에 사실상 가장 죄를 많이 진 사람이 다 그만할게요 하고 이제 꼬리 뺀 상황에서 피우진 이분이 지금 보훈처장에 올라갔는데, 일단은 보훈처라고 하는 곳이 완고하게 보수적이고 기득권적이고 뭐 민주화 운동까지도 보훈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거의 대부분의 업무가 북한과 연관성 있는 6.25 때 뭐 이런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네.
심지어 이 사람들은 예전에 독립운동 하던 분들까지 홀대하는 보훈처예요.
네.
네.
근데 거기에 그렇게 이상한 조직에 여자 수장이 들어간 게 처음이라죠?
네, 여자 수장이 들어간 것, 그것도 처음이고요. 피우진이란 분은 2008년도에 진보정당에서 비례대표까지 갔다가 물론 이제 당선되지는 않았지만 떨어진 분이고 굉장히 진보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고 육군항공대 헬기 조종사 출신이고요. 이분이 조종사로 있으면서 암이 걸렸는데 암이 걸렸다는 거 하나만으로 그 잘리는 상황이 온 거예요. 국방부로부터. 그래서 이제 지난한 소송 과정을 거쳐서 이긴 거고 그랬기 때문에 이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진보적인 분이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정말 극과 극을 오가는 보훈처에서 5.18의 님을 위한 행진곡 제창 못하게 하고 합창만 하던 그 지난한 세월을 지나고 피우진 그 중령이, 전 중령이 보훈처장에 임명이 됐는데 우리 정부 건물의 그 5.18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그 플랜카드들이 다 걸리기 시작했어요. 아마 이런 인사 효과인 것 같고요. 정의당 노회찬 씨의 트윗을 좀 읽어드릴게요. 보훈처장 피우진, 이보다 더 짜릿하고 감동적인 인사는 일찍이 없었습니다. 역대급 홈런입니다. 국방부의 부당한 처분에 맞서 싸워 이긴 참군인을 보훈처장에 임명한 것은 인사를 넘어서서 정의의 실현입니다. 그 자체가 보훈입니다. 이렇게 올려주셨나요?
그러네요. 박승춘 자체가 알고 보면은 전 군인이었지만 사실 정치군인 느낌 나는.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사실은요, 이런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보수와 진보, 뭐 민주화운동과 독립운동, 그 다음에 6.25 같은 전쟁에서의 돌아가시거나 부상당하신 분들, 이런 분들에 대한 차별 없이 진영에 상관없이 자기의 업무만 충실히 저는 해주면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제 민주화 운동은 사실 좀 많이 배제되고 독립운동은 배제되고 대체적으로 그런 운동들이 자기가 뭐 몸담고 있는 정권을 대항한 거였거든요. 자꾸 북한을 강조해야만 이 사람들을 좌빨, 종북 빨갱이로 몰 수가 있다 보니까 정말 공정해야 될 자리 중에 하나인 보훈처장이 계속해서 그 독립운동이라든지 민주화운동에 대해서는 홀대를 하는 그런 느낌이었단 말이에요. 심지어는 뭐 대통령 선거 때 박근혜 문재인 18대 대통령 선거 때는 문재인이 되면 안 되는 이유 같은 걸 동영상 만들어서 뿌려요. 그게 보훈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게 5.18에 대한 이미지라던가 이런 것들이 국내가 훨씬 더 많이 강압적으로 그리고 홍보도 하지 않고 이렇게 왜곡을 많이 시켰기 때문에 그렇지, 이번에 제가 부모님 모시고 프랑스 갔을 때 저희 시부모님이 저희 아버지가 고향이 광주시거든요.
예.
아버지 앞에서 5.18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프랑스에서 5.18에 대해서 더 알아주니까 우리 아버지가 되게 감동을 먹긴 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사실은 외국에서 훨씬 더 5.18에 대한 의미 부여를 많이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황석영의 책을 독서 모임을 통해서 읽고 오셔가지고 이 5.18과 김대중 여기에 대해서 아버지한테 이제 제가 중간에 통역하느라 굉장히 힘들었는데 <laughs> 그 이야기를 하는 거를 보고 아, 외국에서 인정해주는 5.18은 의미가 훨씬 크구나 이거를 다시 한번 깨달았죠.
새롭네요. 트위터 사용자 이기나진아라는 분이 그 예전에 피우진 보훈청장님 예전에 그 인터뷰를 몇 번 하신 적이 있나 봐요. 그 인터뷰 중에 한 문장을 올려주셨는데, 나의 군인 정신으로는 나라를 위해서라면 언제라도 죽을 수 있지만 나의 적은 북쪽 어딘가에 있는 게 아니라 내 주변의 남군, 그러니까 남자 군인이고 문서 쪼가리들이었다 라고 하셨대요. 뭔가 특히 문서 쪼가리가 제 눈에는 밟히네요. <laughs> 제가 남자라서 그런지 몰라도.
자, 추미애님의 대시입니다. 피우진 국가보훈처장 발령 소식. 사이다 기분입니다. 여성 당대표로서 정권교체를 이렇게 국민께 화답하는 문재인 대통령을 보며 보람을 느낍니다 하셨습니다. 예, 뻔한 트윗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뻔해요.
예, 재밌는 트윗 섞어보기가 지금 이렇게 왜곡되고 있네요.
네, 성함 때문인지 피우진으로 검색하니까 뭐 자주 피우진 않을 것 같아요. 게으름을 피우진 않지만 이런 게 너무 많아요.
바람 피우지 마세요. <laughs> 사실 뭐 유리천장 이야기가 나와서 하는 이야기인데 지금 이제 뭐 언론들의 평은 그런 거잖아요. 조현옥 인사수석도 그렇고 피우진 뭐 보훈처장도 그렇고 문재인 대통령은 임기 말까지는 내각을 남녀 동수로 만들겠다 뭐 이런 이상이 있어요.
예. 예.
근데 사실 여성이 어떤 고위직에서 보시다시피 그런 거 있잖아요. 지금 법적으로 딱 규제되어 있는 건 이거 하나 있어요. 국회에서 비례대표를 공천할 때 일본은 여자 번갈아 가면서 해야 되는 성별로 그 정도로 할당을 채우는 게 사실은 법적으로 유일하게 정해진 강제 같은 거예요.
번갈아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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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국회에 가면 비례대표들은 남녀가 동수인 거죠.
예.
거기 이상적인 거고. 근데 두 가지 측면이 있는 거죠. 지역구를 가면 그 지역에 뿌리를 내려야 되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죠. 기존에 만약에 남자 정치인이 현역으로 많이 있던 곳이 그 사람을 명예롭게 정치를 은퇴하면 상관이 없는데 그런 경우 있잖아요. 안 내주려고 막 반발하고 그러고 뭐 공천 학살 비슷한 걸 당해. 공천에서 배제되면 반발해가지고 그 지역에 터줏대감이든 무소속으로 남자 정치인이 나가고 여자 정치인이 하나 공천에 들어왔는데 떨어지고, 실제로 여성들이 정치권에 또는 뭐 어떤 각료나 이런 고위공직에 올라가는 게 말처럼 쉽지가 않거든요. 진짜 힘들어요. 특히나 이제 그 남성성이 강한 조직일수록 처음에 여성 정치인이나 또는 그런 장이 들어오면 엄청 무시합니다. 근데 이게 잘못 보고 있는 거야, 이 사람들은. 이런 정권에서 그런 자리에 앉혀질 사람들이면요, 남자보다 훨씬 무서워요. 그러니까 처음에 쉽게 막 봤다가 나중에는 컨컨 다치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여기서는 기본 얼차가 빠따입니다. 아빠의 직속 후배네요. 참, 네.
아, <laughs> 예.
원래 신랑님 아버님이 육군항공대 출신이라. 네.
네, 직속 후배시네요. 와, 정말 감사합니다.
이 노회찬 씨, 일반인 노회찬 씨의 트위터 아까 읽어드렸지만 노회찬 씨 같은 경우에 대인배 같아요. 좀 속이 많이 아플 텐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멋진 트윗을 날려준 게 그렇죠.
왜요? 뺏겼다고?
뺏긴 거죠. 우리 그 김상조 공정위원장도 초기에 심상정 후보 지지연설했던 분이거든요. 그랬고 피우진 씨도 진보정당에서 비례대표로 나왔던 사람들이고, 예, 진보신당에서 그랬던 상황이고 어떻게 보면 본인들한테 더 가까울 수 있는 인사였는데 우리 민주정부에 들어서면서 거기에 입각을 하는 걸 보고 좀 속이 쓰리긴 쓰릴 거예요.
예, 진보신당에서 예.
네.
이게 이런 것도 있을걸요? 지금 현재 이야기를 제가 들어본 즉 야당 인사의 입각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같은 정당이 아니면 그게 심상정이든 유승민이든 서로 간에 당과 당끼리 어떤 협약이나 이런 협치의 공식적인 합의를 하지 않는 한 그 당 인사를 단독으로 만나가지고 우리 정부에 들어와 이렇게 못한단 말이에요. 그 자체가 모욕이라고 생각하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 그런 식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당적 자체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가능할 거라고 봐요. 만약에 지금 현재도 정의당의 당원이라 그러면 그렇게 못 데리고 오죠. 그런 측면이 있을 거고요. 피우진 이런 분들, 뭐 김상조 이런 분들을 보고 있으면 우리가 생각해왔던 이상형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이상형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이제 첫 삽씩 뜨고 있는 거예요. 한 발자씩 지금 발걸음을 뛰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정말 좋은 사회는 예를 들면 뭐 최초의 여성 뭐 이런 말이 나오면 안 돼요. 대통령이 여자가 나갔대 이런 말도 한 나오면 안 돼. 여러 명 나가면은 그중에 예를 들어서 뭐 여성 후보 한 명, 남성 후보 한 명이 아니라 대통령 선거에는 6명이 출마했다. 그 이상 이하도 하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게 맞는 거예요.
우리 아빠 후배 맞네요. 몽가비님의 트윗입니다. 피우진 중령이 과거 상관들이 술자리에 여군을 부르자 명령하신 병영을 준비했다. 며 완전군장 후 총기 휴대에서 보냈다는 일화. 사실 확인이 덜 된 해프닝이나 루머일 수도 있지만 난 이만큼 멋있는 캐릭터를 어디서도 보지 못했다. 라고 올려주셨습니다. 저희 아빠는 언니를 데리고 나갔습니다. 술자리에. 항공대에서는 술을 마시면 안 되잖아요. 다음 날에 그 뭐 12시간씩 하고 18시간씩 막 비행을 하는데 그래도 그 군인들은 술을 정말 많이 마셔요.
예, 예.
많이 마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육군항공에서는 그 부대에서는 뭐 무슨 윗사람들이 부르고 그러면은 그 기수들은 정말 애를 데리고 간다라든지 그런 뭐 이상한 뭐가 있었나 봐요. <laughs>
상상이 안 되네요. 뭔가 뭐 조폭 이야기도 아니고 이게.
아스타잔틴님의 트윗인데요. 공감이 엄청나네요. 피우진 이제 국가보훈처장이 보훈 가족을 위한 보훈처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보훈 가족을 위한 보훈처라니 그간의 보훈처는 뭘 위해 존재했던 거지? <laughs> 보훈처인데?
<laughs> 칠소를 머금을 수밖에 없는 트윗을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내용을 먼저 읽어드릴게요. 첫 여성 보훈처장 피우진, 이보다 더 아름다울 순 없는 격이고 나라다운 나라의 첫 번째 단추격이다. 민주주의 양성평등의 백미격이고 임을 위한 행진곡 어깨춤 절로 추는 격이다. 알파고와 문재인 대통령이 인사발령 게임을 해도 청와대 백전백승 격이다. 이건 누가 했게요?
누구요?
공화당 총재 신동욱이 한 겁니다.
맹?
<laughs> 아, 좋은 말 썼네요. 신동욱이.
박근영 씨 그 남편 말씀하신 거.
네, 네, 맞아요. 예.
죄 많은 여인이 피닉스 피우진 멋지다. 피닉제 같은 짐승 따위랑 비교가 안 되지. 암. 피닉제는 그 이인제 말씀하시는 거죠.
<laughs> 네.
비교하면 안 되죠. 그런 분이랑. 그런 영감탱이는 일찍 이제 은퇴하실 겁니다. 예.
아니, 그렇게 왜 좋은 말씀을 자꾸 쓰시고 그러세요?
예, 친근한 그 어르신들한테 영감탱이라고 한다잖아요.
높여주지 않아도 돼요.
저 배웠는데.
국가보훈처가 돌봐야 될 대상은 사실은 딱 한 글자로만 답을 하면 돼요. 국가유공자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어떤 형태로든 국가유공해. 그러니까 민주화 발전에 공을 세웠으면 그 사람이 국가유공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라를 지키다가 돌아가시거나 부상을 당해도 국가유공자입니다.
예.
의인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그게 심사를 해가지고 예를 들면 세월호 사건 때 김동수 씨인가요? 파란 바지의 의인인가 하는 그런 분들도 저는 사실 국가유공자가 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또 순직 이야기도 이번에 또 나오잖아요.
예.
아이들 막 구하다 돌아가신 분들, 그런 분들도 사실은 다 보훈처가 돌봐야 될, 돌아가신 분을 돌보는 일을 위해서 현충원들이 있잖아요. 그 동작동에도 있고 대전에도 있고 이런 게 다 국가보훈처가 관리하는 곳이에요. 그런 형태로 돼 있는 것이고, 그다음에 국가의 어떤 공을 세웠다, 국가유공자가 되려고 하면 국가보훈처가 심사를 합니다. 그래서 그게 국가유공자가 되느냐 안 되느냐가 그분들한테 이제 연금 나가는 것도 다르고 그런 것들이라서 생각보다는 훨씬 더 중요한 자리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번에
그러면은 박정희를 파내려면은 이분들한테 탄원을 하면 되는 건가요?
그거하고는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아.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상징성 때문에 국가보훈처장은 사실은 자기가 자기 업무만 잘 하시면 되는데 우리 정치색이 없으면 더 좋아요.
예.
근데 박승춘이는 그렇게 안 했기 때문에 욕을 처먹었던 자리고, 만약에 박정희를 거기서 파내려 그러면요 거의 전쟁 나요.
그렇게 보훈처장의 힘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박근혜가 엄청나게 지금 국가를 망쳐놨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박근혜가 막 무슨 사업을 벌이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박정희의 악행들이 다시 드러난 거야.
네.
그래 도저히 이 사람을 국립묘지에 현충원에 둘 수 없다.
네.
이런 사회적인 합의가 만들어져서 국회에서 관련된 무슨 법을 만든다거나 해가지고 그걸 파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국회에다가 그냥 계속 보내는 게 맞네요.
그렇게 피곤하게 가지 말았으면 좋겠어.
음.
지금은 때가 아니다. 저는 이렇게 보는 게 이를테면 정권의 에너지를 다 소모해버리는 거야.
음.
만약에 이 상황에서 우리들 입장은 박근혜가 너무 박정희를 위한 정치를 해가지고 뭐 해년마다 수천만 원씩, 아니 수천만 원씩이래. <laughs> 그럼 얼마나 좋겠어? <laughs> 수천억 원씩 그 예산을 낭비해가면서 했다고 하니 당장 박정희를 파내고 싶지만
음.
예.
그런 일을 하려고 보면 이 정권 그냥 무너지는 거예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국민적 합의 끝에 제가 차차차 차기 정도에 출마를 할 때 <laughs> 그때쯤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기대할게요.
예.
화이팅.
차기요.
죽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저기 거의 그 전 정권의 그 비서실장급의 연세가 되시는데.
한 번이 5년씩이니까. 아이고리야.
그 세월호 선생님 요번에 순직 인정 그 지시 그 업무 내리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알 수 있듯이 공공기관이 일을 하려고 들면 다 내가 할 일입니다. 근데 일을 안 하려고 들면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그게 공공기관, 특히 공무원으로 통칭되는 그 조직의 업무 특성이거든요. 그러니까 보훈처장이 굉장히 좋은 사례를 보여주셨죠. 그 전임 보훈처장이. 많이 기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청와대에서는요, 어떻게 표현했냐면은 피우진 보훈처장을 어떻게 발탁했냐, 왜 발탁했냐 하니까 정말 멋있는 말이 나왔어요.
예.
아파봤던 자가 위로할 수 있다. 야, 정말 정말 이거는 국가가 할 수 있는 말이 아닌데 도대체 이 말을 누가 쓴 거지?
예, 너무 시적이야, 진짜.
이거 혹시 정청래가 써준 거 아니에요? <laughs> 그 느낌이 나는데?
나의 적은 북쪽 어딘가에 있는 게 아니라 내 주변의 남군, 그러니까 남자 군인이고 문서 쪼가리들이었다 라고 하셨대요. 뭔가 특히 문서 쪼가리가 제 눈에는 밟히네요. 제가 남자라서 그런지 몰라도.
자, 추미애님의 대시입니다. 피우진 국가보훈처장 발령 소식. 사이다 기분입니다. 여성 당대표로서 정권교체를 이렇게 국민께 화답하는 문재인 대통령을 보며 보람을 느낍니다 하셨습니다. 예, 뻔한 트윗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뻔해요.
예, 재밌는 트윗 섞어보기가 지금 이렇게 왜곡되고 있네요.
네, 성함 때문인지 피우진으로 검색하니까 뭐 자주 피우진 않을 것 같아요. 게으름을 피우진 않지만 이런 게 너무 많아요.
바람 피우지 마세요. <laughs> 사실 뭐 유리천장 이야기가 나와서 하는 이야기인데 지금 이제 뭐 언론들의 평은 그런 거잖아요. 조현옥 인사수석도 그렇고 피우진 뭐 보훈처장도 그렇고 문재인 대통령은 임기 말까지는 내각을 남녀 동수로 만들겠다, 뭐 이런 이상이 있어요.
예. 예.
근데 사실 여성이 어떤 고위직에서 보시다시피 그런 거 있잖아요. 지금 법적으로 딱 규제되어 있는 건 이거 하나 있어요. 국회에서 비례대표를 공천할 때 일본은 여자, 번갈아 가면서 해야 되는 성별로 그 정도로 할당을 채우는 게 사실은 법적으로 유일하게 정해진 강제 같은 거예요.
번갈아서. 예. 예. 예.
그러니까 국회에
굉장히 좀 진보적인 분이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정말 극과 극을 오가는 보훈처에서 5.18의 님을 위한 행진곡 제창 못하게 하고 합창만 하던 그 지난한 세월을 지나고 피우진 그 중령이, 전 중령이 보훈처장에 임명이 됐는데 우리 정부 건물의 그 5.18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그 플랜카드들이 다 걸리기 시작했어요. 아마 이런 인사 효과인 것 같고요. 정의당 노회찬 씨의 트윗을 좀 읽어드릴게요. 보훈처장 피우진, 이보다 더 짜릿하고 감동적인 인사는 일찍이 없었습니다. 역대급 홈런입니다. 국방부의 부당한 처분에 맞서 싸워 이긴 참군인을 보훈처장에 임명한 것은 인사를 넘어서서 정의의 실현입니다. 그 자체가 보훈입니다. 이렇게 올려주셨나요?
그러네요. 박승춘 자체가 알고 보면은 전 군인이었지만 사실 정치군인 느낌 나는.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사실은요, 이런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보수와 진보, 뭐 민주화운동과 독립운동, 그 다음에 6.25 같은 전쟁에서의 돌아가시거나 부상당하신 분들, 이런 분들에 대한 차별 없이 진영에 상관없이 자기의 업무만 충실히 저는 해주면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제 민주화 운동은 사실 좀 많이 배제되고 독립운동은 배제되고 대체적으로 그런 운동들이 자기가 뭐 몸담고 있는 정권을 대항한 거였거든요. 자꾸 북한을 강조해야만 이 사람들을 좌빨, 종북 빨갱이로 몰 수가 있다 보니까 하면 비례대표들은 남녀가 동수인 거죠.
예.
거기 이상적인 거고. 근데 두 가지 측면이 있는 거죠. 지역구를 가면 그 지역에 뿌리를 내려야 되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죠. 기존에 만약에 남자 정치인이 현역으로 많이 있던 곳이 그 사람을 명예롭게 정치를 은퇴하면 상관이 없는데 그런 경우 있잖아요. 안 내주려고 막 반발하고 그러고 뭐 공천 학살 비슷한 걸 당해. 공천에서 배제되면 반발해가지고 그 지역에 터줏대감이든 무소속으로 남자 정치인이 나가고 여자 정치인이 하나 공천에 들어왔는데 떨어지고, 실제로 여성들이 정치권에 또는 뭐 어떤 각료나 이런 고위공직에 올라가는 게 말처럼 쉽지가 않거든요. 진짜 힘들어요. 특히나 이제 그 남성성이 강한 조직일수록 처음에 여성 정치인이나 또는 그런 장이 들어오면 엄청 무시합니다. 근데 이게 잘못 보고 있는 거야, 이 사람들은. 이런 정권에서 그런 자리에 앉혀질 사람들이면요, 남자보다 훨씬 무서워요. 그러니까 처음에 쉽게 막 봤다가 나중에는 컹컹 다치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여기서는 기본 얼차가 빠따입니다. 아빠의 직속 후배네요. 참, 네.
아, <laughs> 예.
원래 신랑님 아버님이 육군항공대 출신이라. 네.
네, 직속 후배시네요. 와, 정말 감사합니다.
이 노회찬 씨, 일반인 노회찬 씨의 트위터 아까 읽어드렸지만 노회찬 씨 같은 경우에 대인배 같아요. 좀 속이 많이 아플 텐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멋진 트윗을 날려준 게 그렇죠.
왜요? 뺏겼다고? 정말 공정해야 될 자리 중에 하나인 보훈처장이 계속해서 그 독립운동이라든지 민주화운동에 대해서는 홀대를 하는 그런 뭐 느낌이었단 말이에요. 심지어는 뭐 대통령 선거 때 박근혜 문재인 18대 대통령 선거 때는 문재인이 되면 안 되는 이유 같은 걸 동영상 만들어서 뿌려요. 그게 보훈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게 5.18에 대한 이미지라던가 이런 것들이 국내가 훨씬 더 많이 강압적으로 그리고 홍보도 하지 않고 이렇게 왜곡을 많이 시켰기 때문에 그렇지, 이번에 제가 부모님 모시고 프랑스 갔을 때 저희 시부모님이 저희 아버지가 고향이 광주시거든요.
예.
아버지 앞에서 5.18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프랑스에서 5.18에 대해서 더 알아주니까 우리 아버지가 되게 감동을 먹긴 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사실은 외국에서 훨씬 더 5.18에 대한 의미 부여를 많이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황석영의 책을 독서 모임을 통해서 읽고 오셔가지고 이 5.18과 김대중 여기에 대해서 아버지한테 이제 제가 중간에 통역하느라 굉장히 힘들었는데 <laughs> 그 이야기를 하는 거를 보고 아, 외국에서 인정해주는 5.18은 의미가 훨씬 크구나 이거를 다시 한번 깨달았죠.
새롭네요. 트위터 사용자 이기나진아라는 분이 그 예전에 피우진 보훈청장님 예전에 그 인터뷰를 몇 번 하신 적이 있나 봐요. 그 인터뷰 중에 한 문장을 올려주셨는데, 나의 군인 정신으로는 나라를 위해서라면 언제라도 죽을 수 있지만
이명박근혜 통틀어서 가장 오랜 시간 동안 보훈처장을 했던, 만 6년 넘게 했던 보훈처장 누구요?
피우진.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 이름 기억하고 싶지 않아서 지워버렸더니 기억이 안 나네요, 진짜.
박순충 보훈처장이 이제 가장 먼저 잘린 고위공무원이에요. 알고 보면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자의로 그만뒀건 잘렸건 간에 사실상 가장 죄를 많이 진 사람이 다 그만할게요 하고 이제 꼬리 뺀 상황에서 피우진 이분이 지금 보훈처장에 올라갔는데, 일단은 보훈처라고 하는 곳이 완고하게 보수적이고 기득권적이고 뭐 민주화 운동까지도 보훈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거의 대부분의 업무가 북한과 연관성 있는 6.25 때 뭐 이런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네.
심지어 이 사람들은 예전에 독립운동 하던 분들까지 홀대하는 보훈처예요.
네.
네.
근데 거기에 그렇게 이상한 조직에 여자 수장이 들어간 게 처음이라죠?
네, 여자 수장이 들어간 것, 그것도 처음이고요.
음.
피우진이란 분은 2008년도에 진보정당에서 비례대표까지 갔다가 물론 이제 당선되지는 않았지만 떨어진 분이고 굉장히 진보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고 육군항공대 헬기 조종사 출신이고요.
음.
이분이 조종사로 있으면서 암이 걸렸는데 암이 걸렸다는 거 하나만으로 그 잘리는 상황이 온 거예요.
음.
국방부로부터. 그래서 이제 지난한 소송 과정을 거쳐서 이긴 거고, 그랬기 때문에 이분에 대해서는.